네, 오늘은 폭설에 대비가 필요합니다. 수도권 지역에 대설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Deep inside 부르던 짧은 계절과 성급히 흐르던 시간.
완전 부러워.
아, 화면이 좀 흐릿하구나.
밥 좀 먹어라. 응?
그러지 마라.
행복해. 영상 영상.
왜 이렇게 커?
하게 알려줘도 길을 잃음. 정신이 하나도 없음. 내려가라면서. 아, 밖에! 아, 밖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뽑아야 돼요? 뭐임? 뭐임?
뒤에 돌리면 켜집니다. 티켓 꼭 가지고 이동해주세요.
뭐임?
뒤에 돌리면 켜집니다.
아, 잠깐만. 아, 여기야?
네, 넣어주시고
안 돼, 정신이.
이용하신 다음에 픽스는 바로
픽스 바로 만나 부탁드립니다. 4층 가야 돼요. 영상 어, 대박! 위에 스타트 나옴. 게이드. 아, 신난다.
Time to restart. 우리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찬란하기를. Oh in my heart.
나 12월 이쯤? 이쯤? 에바지. 12월 10일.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하는 새 가까워지는 너.
와! 어.
눈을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곳, 지친 날 일으킨 건 너야만 해.
너무 시끄러워.
언제 어디에서나 항상 나의 품에 안겨줄래. 그러지 마라.
좀 자라, 자.
뭐임? 뭐야? 이거 공인 아니야? 어우, 씨. 앨범을. 아유. 오. 오. 이런 미친. 아, 여기 있네. 아! 와! 아싸. 어! 똑같은 거니까. 위치. 아니. 뭐가 스타트지? 뭐가 레디지? 이거 쇼케에서 규현이랑 똑같은 소리를 하네. 에, 자, 기억이 안 나. 뭐가, 아, 이게 레디였던 것 같다. 아, 상자 존나 이쁜 거 봐. 레디부터.
대박. 아, 대박 귀여워! 규피터에서 P 넣어놔야지. 아, 너무 귀여운데? 언제지 이거? 기억이 안 나네. 스케줄 하도 많아갖고. 아, 대박. 이렇게. 그렇지 않아. 천천히 느리게. 사랑이었을까? 레인보우 걸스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두고. 좋다, 이거. 아, 좋다. 이거를 규현이가 365장일 거라 얘기를 했는데 자신도 정확하지 않다고 해서 몇 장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한 장만 주는 줄 알았는데 이거 겁나 많네? 이거 써야지. 아, 안테나 짱, 안테나 짱 이거 써야지. 안테나 최고. 앨범 사진, 아니 CD 사진. 아, 이게 좋아요. 아씨, 레디. 헐. 아, 뭐. 귀여워, 강아지 아님? 에바임! 어떡하냐. 앨범을 많이 사서 이거 뜯어서 그거 할 수 있음, 바꿔 할 수 있음. 왜냐면 앨범이 개수 많기 때문에. 아, 좋다. 오타쿠가 돼. 강아지 아님? 아, 귀여워. 폰 운전하는 조규현. 좋다. 바이. 이뻐. 뒷면이 있네. 내 CD 어디가? 벌써 레디 버전 CD 잃어버렸는데, 아, 여기 있구나. 아, 좋다. 아, 씨. 아, 동물장 안 지운 거 봐. 진짜 안테나 너무 기특함. 원래 동물좀 좋아한다니까. 갑자기 동물장 생겨남. 다시. 조심.
이거 뭐야? <laughs> 귀여워. 아, 규피 나왔다, 규피. 귀여워. 바보임. 대박 바보임. 아이고, 이것도 좀. 히, 바보. 짱이다. 짱이다. 아! 이거 커피는 아닐 거야, 그지? 뭐 마시고 있었을까? 캐모마일? 캐모마일 차? 신난다. 귀여워. 이거 그거 아님? 너에게 천천히 다가온다 강아지? 너무 귀엽다. 자, 사진 하나하나에 다 공들여 찍은 티가 나서 별로는 안테나 짱이다. 아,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자, 앨범이 네, 진짜 이것도 그렇고 이게 어제 그랬음. 이 박스가 비싼 거라고. 그럴 법도 한 게 이런 박스 주문 제작이잖아. 너무 이쁘고 진짜 너무 이쁘고 규현한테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안테나 짱. 좋다. 행복하네요.
그리워하지 않아. 넌 천천히 나를 지워줘. 난 느리게 너를 덜어낼게. 계절이 바뀌는 모습처럼 갑자기 너의 얼굴이 그려진대도 널 찾지 않을게. 추억에 덧칠이 없게.
이름이 별인가 봐요. 아, 귀여워, 아기. 안녕. 카메라 왜 이럼? 왜 이럼? 카메라 왜 이럼? <laughs>
어쩌면 내 안 가득 모두 다 너로
마지막.
채워져서 넌 더 이상 내가 보이지 않았을까? 우린 사랑이었을까? 불어온 바람이었을까? 홀로 남겨진 내 방 안은 아침이 와도 어두워서 I don't wanna feel it. 애써 외면해도 난 또 외로움 속에.
확대 좀 해주실래요? 유안타.
You and
고마워요. 난데? 중국? 중국인데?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복슬복슬. 아, 네. 복슬복슬.
돌아서는 너 바라만 보는 내가 미치도록 싫지만 네가 돌아온다면 나 달려가 말할게. 아니 널 못 보내. 난 너여야 해.
어디야? 어떡해. 아, 이거 너무, 이거 떠나고 싶지가 않아. 와, 대박.
과연 그죠? 얼굴 보여주죠.
주연아 이뻐. 끝이요, 끝.
수고하셨습니다.